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 조천에 있는 와흘에 있는 와흘 메밀 밭입니다. 여기는 메밀 마을이에요. 1년에 이모작하는 메밀밭인데 아직 꽃은 안 폈지만 오늘 특별히 아침에 추석이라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그동안 저한테 많은 응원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554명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추석 아주 풍성한 하루 되시고 가족들과 아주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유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냉방병 걸리지 마시고, 자, 또 다음에 뵐 때까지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안녕!